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나가야 하겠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기 위해서 조건이 있습니다. 무엇이죠? 15절 말씀 보니까요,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두 가지 조건인, 첫 번째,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 회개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없다는 것이죠. 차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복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회개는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회개할 수 있고, 회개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회개의 행위가 어떤 것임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기 위해서 복음을 믿으라고 하는데, 복음을 믿으라고 하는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복음을 어떻게 하면 믿을 수 있습니까? 성경에 그 답이 있죠. 로마서 말씀 보면 나옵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즉 쉽게 말해서 복음을 믿어야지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얻기 위해서는 복음을 믿어야 되는데, 이 복음을 믿기 위해서는요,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무엇으로 말미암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복음을 믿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예, 이 복음의 말씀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성경 66권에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마다, 매주일마다, 또 반주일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깨닫고 결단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골은 무엇입니까? 천국을 차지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천국을 차지하는 것이 우리의 최종 골이라는 것입니다. 목표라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성경 66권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의 주제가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주제가 무엇이죠? 예, 하나님의 나라죠. 역시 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주제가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주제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하는 것? 완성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성경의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나가는 것이죠. 우리가 영원토록 주님을 기뻐하고 영원토록 주님을 영광스럽게 하며 그분으로 인해 즐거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맛보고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마태복음 1장 말씀에 보니까요. 마태복음 1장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족보를 얘기하는데 엄청나게 긴 족보가 있잖아요. 예수님의 족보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세리 마태는요? 마태는 왜 마태복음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계보, 아브라함과 다윗 두 사람만 얘기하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 두 사람이 대표하고 있는 그 대표성의 원리에 충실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아브라함과 같이, 아브라함의 대표가 무엇입니까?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루어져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또 다윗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요, 통치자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는 누구입니까? 시편 146편 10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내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통치자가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리 마태는요, 철저하게 하나님 나라 복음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하나님 나라 복음의 구성 요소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요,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누구입니까? 구약 시대에는 육적인 이스라엘 민족이었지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에게는 누구죠? 영적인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는 거예요. 골로새서 3장 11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 차별이 있을 수 없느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하나님께서 온 인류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한, 태초 전부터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선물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요, 말씀을 쭉 보면 최초의 인간이 누구죠? 아담이죠. 아담은 누구를 낳습니까? 셋을 낳죠. 셋은요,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 그죠? 노아가 누구를 낳습니까? 셈을 낳죠. 셈이 누구를 낳습니까? 아르박삿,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루, 그 다음에 나홀, 데라. 데라 이후부터 데라가 아브라함을 낳습니다. 아브라함부터는요, 하나님께서 직접 지명하여 부르시는 거예요. 창세기 12장 말씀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를 통하여서 복이 되게 하겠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혼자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 다스림 통치의 대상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열왕기하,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까지 끊임없이 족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족보 이야기. 족보의 결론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그죠? 아브라함이 누구를 낳습니까? 이삭을 낳고, 야곱을 낳고, 유다를 낳고, 베레스를 낳고, 베레스가 누구를 낳습니까? 헤스론을 낳죠? 람을 낳고, 또 그 다음에 아미나답을 낳고, 그 다음에 나손을 낳고요. 그 다음에 누구를 낳습니까? 그럼 잘 아시던 살몬을 낳죠. 그죠? 보아스의 아버지. 살몬이 누구를 낳습니까? 보아스를 낳고, 오벳을 낳고, 이새를 낳고, 이새까지가 하나님의 백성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백성 이야기. 그리고 그 유명한 여러분 이새가 말째 누구를 낳습니까? 막내 다윗을 낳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의 모델, 통치의 대표성을 다윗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을 낳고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또 누구 낳습니까? 요람, 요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랴, 요아스, 또 아마샤, 아샤랴, 요담을 낳고 아하스, 여러분 잘 아시는 아하스, 히스기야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누구를 낳습니까? 므낫세, 아몬, 그죠? 그 다음에 요시야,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요시야, 그 다음에 여호아스, 엘리아김, 엘리아긴, 그리고 시드기야까지. 그 다음 시드기야부터는 족보에 설명이 없습니다.